여과기 이 보시면 이렇게 돼서 버리시는 분도 계시고요.
우리는 이거 틀어가지고, 예.
예, 근데 여기 이제 요 드라이버 여기 있으면 요거를 이제 빼셔서 이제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빼서 얘를 풀르면 일반적으로 하시는 분들 이렇게 빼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청소하시잖아요.
예, 예, 그리고 말아요. 예.
그렇지.
예, 그렇게 청소하는 게 아니고 얘를 쭉 뺍니다. 고무 다라이에다가.
아,
예, 쭉 빼세요. 이렇게 빼셔가지고 고무 다라이에다가 그 가루비누 있죠? 예, 놓고 이렇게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예, 봐봐. 그죠?
하타이로.
그죠?
예, 예.
그래서 고무 다라이에다 놓고 이렇게 비벼. 닦아. 부지런히 닦아요. 그럼 새거 돼요.
음,
하타이.
이걸 왜 또 사요? 네?
아, 세제에 담가서 씻으라는 세탁을 하라는 이야기네.
예, 예, 퐁퐁이나 가루비누 넣고 여기 달아요.
예.
저 조그만한 거 저 다 하나 줘보세요. 여기. 네. 예. 물은 어디 나올 데 없나?
그쪽에 타러 가는데.
예. 더 좋게 하시려면 구두솔 같은 걸로 샥샥샥 닦아주시면 좋아요. 근데 이렇게만 해도, 그리고 이거 잊어버리면 짝 안 맞으면 또 이상해요. 그래서
음,
놓고, 예, 또 전부 이렇게 놓고,
여보세요? 하니까 지금은 자기 기력이 남아서 못
예, 요거 여기,
그렇지.
찍은데.
예, 맞춘 다음에 짠 거 놓고,
자기가 조회 한 사람 기력이 남았기 때문에 아직 공공 나가기 전에 사전에
이거 잊어버리시는 분 많아요. 근데 잊어버려도 특별히 문제는 되지 않아요.
예, 예.
빼주면 안 되고 월요일날 등록하면
요것만 꽉 잠그시면, 네, 이상
그렇죠, 예.
그거를 조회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대.
깨끗이 닦아서 쓰시길 꼭 권장드립니다. 예.
음.
이사에 나서는 사람이. 예, 그때는 이제 애가 갈 수가 있.
응?